교회의 구성원은 어떻게 되냐? 교회 방문하자마자 방문자 기록하고 뭐 회원 등록하고 이래서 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. 고린도전서 1장 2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, 그거를 영어로는 세인트라고 표현했고 우리나라 말로는 성도라고 번역했어요. 그러니까 교회는 성도만 구성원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누구든지 와서 다 구원받을 수 있고 여기 안에 믿지 않는 사람들도 와서 들을 수 있어요. 근데 진정한 의미의 교회, 그 멤버는 구원받은 성도만이 멤버다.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럼 어떻게 멤버가 될 수 있느냐? 말씀드린 대로 멤버십 카드 작성해서 멤버가 되는 게 아니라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서 13절, 우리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매인자나 자유로운 자나 모두 한 성령에 의해 침례를 받아. 성령 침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. 물 침례 100번 받아도 소용없어요. 성령 침례를 받아 한 몸 안으로 들어왔으며 모두가 마시게 되어 한 성령 안으로 들어왔다. 이렇게 성령 침례를 받아서 다시 태어나서 하나님의 구별된 성도가 된 이 사람들만이 교회의 멤버가 될 수 있다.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.